이거 줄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이거 봤는데 어우 씨. <laughs> 어떻게 그래요?
<laughs> 진짜 왜 저래? 하긴.
퉁퉁퉁퉁 사후로 있는
하지 마. 아, V지? 미안해.
어.
아니야.
너 뒤로 가는 것보다 싫어서 그러잖아.
아니야.
앞으로 가기 싫어서 그러잖아. 다 알아. <laughs>
진짜 고마워하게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이쁜 게 뭔지도 모르면서.
쏘리. 끌게요.
뿅. 우리 바지도 커플이. 안녕.
어.
이게 너무 부끄러워. 하나 빼기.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나는 무조건 안 지잖아.
난 무조건 난 이기는 방법만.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이거 안 내서 다행이다. 그래서 그 정도 바보는 아니야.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야, 안 똑바로 내라. <laughs> 너 보고 내지 마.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사진 한번 찍어.
근데 저거 영상인데?
그러니까 나중에 뭐.
보이지도 않는다, 그치?
어, 여기. 앞으로 와. 오, 빨리 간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네. 입장.
너무 길어 안절 구절 못하는 내 모습이
아니 외로워서 그래.
Everybody, just clap your hands. Hey, clap your hands. Just clap your hands, everybody. Just clap your hands. 오래 봐요.
사랑한다 연세, 사랑한다 연세. 하나, 둘, 셋. 김치 말고.
죽어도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모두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내 그리고 내 길을 걸어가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슬픈 지온다. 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너를 위해 매일 밤 연습했어. 세상 달콤한 노래 달콤할수록 복잡하고 속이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여러분들 보내려니까 아쉽죠?
힘듭니까? 나는 생각은 다 질색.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더 미친 듯이 뛰어놀 준비 되셨습니까?
아, 사인해. 아이유가 오길 기대했지만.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미친 듯이 뛰어노실 준비 되셨습니까?
네! 가자, 일어나자.
네, 드디어 연세대학교 응원단이 준비한 개교 140주년 아카라카를 온누리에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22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사랑스러워 그래 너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통일연세 자주상경 에서 패기와 비주얼을 맡고 있는 제 이름은 박재상. 뭐라고? 박재상. 뭐라고? 박재상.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아카라카
끝. 안녕. 너무 어색하다.